사람은 언젠가 모두 떠납니다. 시간이 흐르면 얼굴도 희미해지고 함께했던 기억들도 조금씩 멀어집니다. 그렇게 사람은 사라지는데 이상하게도 끝까지 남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했던 말입니다. 어떤 말은 수십 년이 지나도 마치 어제 들은 것처럼 마음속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그 말이 따뜻했을 수도 있고 아직도 가슴이 저릴 만큼 아픈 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말을 하며 살아옵니다. 위한다고 말했고, 가르친다고 말했고, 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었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수없이 많은 말을 남겼습니다. 그 말들 가운데에는 누군가의 삶을 버티게 한 말도 있고 의도치 않게 짐이 되어버린 말도 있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을 업이라고 하셨습니다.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한 번 세상에 나오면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흔적을 남기기 때문입니다. 말은 상대에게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결국 그 말은 다시 나 자신의 마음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의 무게를 점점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왜 조금만 더 다르게 말하지 못했을까? 밤이 깊어질수록 그런 생각이 문득 떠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말을 잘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지나간 말을 붙잡고 후회하라고 채찍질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다만 남은 시간만큼은 조금 덜 아프게 말하며 살 수는 없을까? 그 질문을 조용히 함께 해보려 합니다. 이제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무심코 했지만 평생 마음에 남을 수 있는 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당신의 기억 속에도 아직 지워지지 않는 말이 있다면 이 시간을 통해 조금은 내려놓고 조금은 가볍게 숨을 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조용한 이야기를 앞으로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여정에 동행해 주세요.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 말은 참 묘한 말입니다. 사랑에서 시작된 말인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면 따뜻함보다 무거움으로 기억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식을 정말 위하는 마음으로 이 말을 꺼냅니다. 조금이라도 덜 힘들었으면 해서, 조금이라도 실패하지 않았으면 해서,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길을 걸어가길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그 마음이 거짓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은 진심이고 사랑에서 비롯된 말입니다. 그런데도 왜 이 말은 시간이 지나면 따뜻한 기억이 아니라 무거운 기억으로 남게 될까요? 부처님께서는 사랑에도 집착이 섞이면 고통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말 속에는 사랑과 함께 불안이 들어있고 걱정과 함께 통제하려는 마음도 조용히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내 선택은 아직 부족한가 보다. 내 판단은 믿을 만하지 않은가 보다. 나는 늘 누군가의 기준을 통과해야만 괜찮은 사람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 말은 상대를 일으켜 세우기보다 조심스럽게 만들고 자기 확신을 키우기보다 눈치를 보게 만듭니다. 어떤 자식은 어른이 된 뒤에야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는 늘 나를 위한다고 했지만 정작 나는 한 번도 내 인생을 스스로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어떤 배우자는 이 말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당신을 위해서라는 말이 나를 위하는 말이 아니라 당신이 편해지기 위한 말처럼 느껴졌다고 말입니다. 물론 그때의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시절의 우리는 그 말 말고는 다른 방법을 몰랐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와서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는 조금 다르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누군가를 위하는 말은 앞에서 끌어당기는 말이 아니라 뒤에서 지켜봐주는 말이라는 것을 이제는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는 상대를 내 뜻대로 움직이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자기 발로 설 수 있도록 공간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말을 줄이고 기다려주고 실수할 자유까지 허락해주는 것입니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대신 이렇게 말해볼 수는 없을까요? 나는 내 선택을 믿는다고, 힘들면 언제든 이야기해도 된다고, 그 길은 네가 직접 걸어봐야 알 수 있는 길일 거라고 말입니다.
이 말들은 상대를 붙잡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등을 밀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말해줘서 변하는 경우보다 스스로 깨달아서 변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이후로 그 말을 한 번 덜 하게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이 말은 대부분 악의 없이 나옵니다. 상대를 무시하려는 마음보다는 오히려 다독이고 싶은 마음에서 툭 튀어나오는 말입니다. 조금이라도 덜 힘들었으면 해서, 괜히 더 아파하지 않았으면 해서 우리는 이 말을 쉽게 꺼냅니다. 힘들어하는 사람을 바라보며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견딜 수 있지 않을까? 너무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괜찮아질 거라는 뜻으로 위로가 될 거라 믿으며 이 말을 건넵니다. 말하는 사람의 마음에는 분명 선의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상대의 마음에 닿는 순간 뜻은 전혀 다르게 전해집니다. 괜히 힘든 게 아니었구나 하는 안도감이 아니라 이 정도로 힘들어하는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보다 하는 쓸쓸함으로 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에는 크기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짊어진 업이 다르고 그 업이 드러나는 방식도 모두 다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아무렇지 않은 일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버티는 것조차 버거운 무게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기도 모르게 고통을 비교합니다. 나 때는 더 힘들었다고, 그 정도는 누구나 겪는 일이라고 말하며 상대의 아픔 위에 우리의 경험을 덧씌웁니다. 그 순간 상대의 이야기는 멈추고 관계는 조용히 멀어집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은 그 이후로 자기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힘들다는 말도 속상하다는 말도 점점 마음속에 묻어둡니다. 그리고 그 묻힌 말들은 사라지지 않고 시간이 지나 다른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이유 없이 우울해지고 괜히 짜증이 늘고 몸이 먼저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시니어가 된 지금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참는다고 해결되는 일은 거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말하지 못하고 삼킨 마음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 쌓여 결국 더 큰 고통이 된다는 것도 이미 여러 번 겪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남의 고통을 끝까지 듣는 일은 생각보다 힘들기 때문입니다. 해결해 줄 수도 없고 정답을 줄 수도 없는 이야기를 그저 들어주기만 하는 일은 의외로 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화를 빨리 끝내기 위해 이 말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진짜 위로는 상대를 가볍게 만드는 말이 아니라 그 무게를 잠시 함께 들어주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무 말 없이 그저 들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사람은 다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 정도 가지고 뭘 그래 대신 이렇게 말해볼 수는 없을까요? 그만큼 힘들었겠구나. 말해줘서 고맙다고, 지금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내 마음은 존중하겠다고 말입니다. 이 말들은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혼자 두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말의 방향을 조금씩 바꿀 수 있습니다. 상대를 평가하는 말에서 상대를 인정하는 말로, 서둘러 정리하려는 말에서 함께 머무는 말로 말입니다. 혹시 오늘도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으며 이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다면 그 순간 잠시만 멈추셔도 괜찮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이미 충분히 전달되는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문제야. 이 말은 겉으로 보면 상대의 행동을 지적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 말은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문제로 만드는 말에 가깝습니다. 실수했을 때, 의견이 다를 때, 감정이 앞설 때 우리는 이 말을 꺼냅니다. 내가 예민해서 그렇다고, 내 성격이 원래 그렇다고, 왜 너만 그렇게 유난이냐고 말합니다. 말하는 쪽에서는 상황을 빨리 정리하고 싶었을 뿐이고 답답한 마음에 조금 세게 표현했을 뿐일지도 모릅니다. 그 말이 이렇게 깊이 남을 줄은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자기 행동을 돌아보기보다 자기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상한가? 내가 잘못된 사람인가? 내 마음이 원래 이렇게 불편한 건가 하며 혼자서 끝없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을 탓하지 말고 원인과 조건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을 문제로 만들면 해결은 사라지고 상황을 바라볼 때 비로소 길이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상황을 보기보다 사람을 규정해버립니다. 한번 그렇게 규정된 사람은 어디에 있든 늘 같은 평가를 받습니다. 조심해도 문제고 말을 아껴도 문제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문제가 됩니다. 이 말을 반복해서 들은 사람은 점점 말수가 줄어듭니다. 자기 생각을 말하기 전에 먼저 눈치를 보게 되고 괜히 말했다가 또 문제 될까봐 침묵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시간이 지나 스스로를 점점 작게 만듭니다. 어른이 된 뒤에도 이 상처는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의견을 묻는 순간 가슴이 먼저 조여오고 괜히 실수할까봐 한 발 뒤로 물러서게 됩니다. 이미 오래전에 들었던 그 한마디가 아직도 마음속에서 계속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그 말을 상처 주려고 했던 것은 아닙니다. 답답해서 빨리 고쳐지길 바라는 마음에 상황을 정리하고 싶은 조급함 때문에 그렇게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말은 의도보다 결과로 남습니다. 상대에게 어떻게 전해졌는지가 그 말의 진짜 모습이 됩니다. 내가 문제야라는 말 대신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까요? 이 상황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 같다고, 이 부분은 함께 다시 생각해 보자고, 내가 틀렸다기보다는 지금 방식이 조금 어려운 것 같다고 말입니다. 이 말들은 사람을 지우지 않습니다. 문제와 사람을 분리해 줍니다. 그래서 다시 이야기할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람을 바꾸는 말은 거친 말이 아니라 안전한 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마음이 안전하다고 느껴질 때 사람은 비로소 자기 모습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혹시 과거에 이 말을 누군가에게 자주 했던 기억이 있다면 지금 와서 그때의 자신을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그 또한 그 시절의 최선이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오늘 이후로는 사람을 문제로 만드는 말 대신 상황을 함께 바라보는 말을 조금 더 선택해도 괜찮습니다. 그 작은 차이가 관계를 살리고 마음을 덜 아프게 합니다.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이 말은 희망의 문을 아주 조용히 닫는 말입니다. 크게 화를 내지도 않고 상대를 몰아붙이지도 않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을 천천히 식게 만듭니다. 이 말은 대개 나쁜 뜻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괜히 기대했다가 다시 실망하지 말라는 마음, 지금까지 충분히 애썼으니 이제는 좀 내려놓으라는 마음에서 툭 내뱉어집니다. 상대를 보호하고 싶다는 마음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이미 하나의 판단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늦었다는 판단, 이제는 바꿔도 달라질 게 없다는 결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타인에게도 하지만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가장 자주 하게 됩니다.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하겠느냐고, 지금 바꿔서 무엇이 달라지겠느냐고, 이제 와서 애써봐야 아무 소용 없다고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지만 지금의 선택은 지금 바로 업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 한마디로 스스로에게서 그 선택권을 너무 쉽게 빼앗아 버립니다. 이 말을 자주 듣거나 자주 하게 된 사람은 조금씩 마음을 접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생각이 떠올라도 말로 꺼내기 전에 먼저 포기하고 작은 용기가 생겨도 스스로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그 포기는 시간이 지나며 점점 익숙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삶은 크게 무너지지는 않지만 조금씩 무채색이 됩니다.
기대는 줄어들고 설렘은 사라지고 그저 하루를 무사히 넘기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하지만 정말 이제 와서 아무 소용이 없을까요? 오늘 하루도 우리는 선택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할지, 어떤 표정을 지을지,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할지를 말입니다. 그 작은 선택들이 하루를 만들고 그 하루들이 모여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업은 한 번에 바뀌지 않지만 순간순간 조금씩 달라집니다. 말 한마디, 태도 하나, 마음을 바라보는 방향 하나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대신 이렇게 말해볼 수는 없을까요? 지금부터라도 해볼 수 있다고, 조금 늦어도 괜찮다고, 결과보다 과정이 더 중요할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이 말들은 큰 변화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대신 문을 완전히 닫지 않습니다. 아직 열려 있다는 느낌만으로도 사람은 다시 숨을 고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든 것을 바꾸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완전히 포기하는 말 대신 여지를 남기는 말을 선택할 수는 있습니다. 그 여지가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작은 힘이 됩니다. 혹시 요즘 스스로에게 이 말을 자주 하고 계셨다면 오늘만큼은 조금만 다르게 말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아직 지나가지 않았고 당신은 여전히 선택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 말도 안 했어. 이 말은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오래 남는 말입니다. 말하지 않았다고 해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것을 남깁니다. 우리는 종종 말하지 않는 선택을 합니다. 괜히 말을 꺼냈다가 일이 더 커질까봐, 지금은 분위기가 아니라서 어차피 말해도 달라질 게 없을 것 같아서 입을 다물어 버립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침묵 속에서는 이미 많은 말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말하지 않았을 뿐 아무것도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침묵도 업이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비에서 나온 침묵은 상대를 쉬게 하지만 회피에서 나온 침묵은 상대를 더 깊이 외롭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말하지 않는 동안 상대는 혼자서 수많은 해석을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이제 더 이상 말할 가치가 없는 건가, 관심이 식은 건 아닐까 하며 끝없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그리고 그 질문들은 대답 없이 마음속에 쌓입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 침묵은 더 아픕니다. 부부 사이에서, 부모와 자식 사이에서, 오랜 친구 사이에서 말하지 않으면 서로를 보호하기보다 서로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어떤 관계는 큰 다툼 하나 없이 이 침묵 속에서 조용히 끝나기도 합니다. 누가 먼저 잘못했는지도 기억나지 않고 왜 멀어졌는지도 뚜렷하지 않지만 어느 순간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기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로운 침묵은 화를 가라앉히기 위한 잠시의 멈춤입니다. 상대를 해치지 않기 위해 잠깐 말을 고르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침묵 뒤에는 반드시 다시 말이 이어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침묵은 자비가 아니라 거리로 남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어 대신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까요? 지금은 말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정리되면 꼭 이야기하겠다고, 네가 소중하다는 건 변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이 말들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상대를 혼자 두지 않습니다. 아직 연결되어 있다는 신호 하나만으로도 관계는 완전히 끊어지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말을 아끼게 됩니다. 그 자체로 나쁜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해야 할 말까지 사라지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 서툴러도 조금 늦어도 전하는 말은 전하지 않은 말보다 훨씬 덜 아픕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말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그 말을 완벽하게 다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상대에게 닿게만 해도 충분합니다. 침묵 대신 짧은 말 한마디가 관계를 다시 숨쉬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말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위로한다고 말했고, 가르친다고 말했고, 사랑해서 한 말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수많은 말을 남겼습니다. 그 말들은 우리의 삶과 함께 조용히 쌓여왔습니다. 그 말들 가운데에는 상대를 살린 말도 있었고, 의도치 않게 마음을 아프게 한 말도 분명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말이 잘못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자기 삶을 진심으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러니 과거의 말을 붙잡고 스스로를 탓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지나간 업을 후회하기보다 지금의 선택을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이미 지나갔어도 앞으로의 말은 아직 우리의 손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의 온도는 오히려 더 중요해집니다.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상대의 마음 쪽으로 기울어진 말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이후로 모든 말을 잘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덜 아프게 말하려는 마음, 상대를 혼자 두지 않으려는 마음, 그 정도만 품고 살아도 삶은 충분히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마음속에 남아있는 말이 있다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전해보셔도 좋겠습니다. 말하지 못한 채 남겨두는 것보다 서툰 말 한마디가 훨씬 덜 아픕니다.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말과 마음을 조금 가볍게 만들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조용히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